수빈 씨, 그래서 내가 어제 말한 건 생각해봤어? 네? 어제라면... 아, 왜 순진하게 모르는 척해? 아니 말면서 밀당하자는 거야? 하여튼 아유, 얼굴 반반한 여자들은 쉽지 않다니깐. 뭐 그래도 좋아. 그게 수빈 씨 매력이니. 과장님, 뭔가 오해하신 것 같은데요. 저 남자친구 있어요. 누가 수빈 씨 남자친구 없대? 골키퍼 없는 축구 경기 있어? 골키퍼가 잘하는 놈일수록 골 넣었을 때 짜릿한 거 몰라? 난 그런 쾌감을 즐기는 남자라고. 할 말 다 하셨으면 전 나가보겠습니다. 음, 그래. 내 말 끝끝내 거절하겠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 피곤한 건 수빈 씨일 텐데. 그걸 원한다면 뭐 그렇게 해주지. 나중에 울며불며 내 바짓가랑이 잡고 사정해도 소용없어. 여자만 한 품으면 오늘의 소리 내리는 줄 알지? 남자도 한 품으면 눈에서 피눈물 난다고. 물론 내 눈 아니고 날 아프게 한 사람이지만. <laughs> 내 농담은 여기까지. 내일까지 이번 분기 데이터 정리해서 내 책상 위에 가져다 놔. 내일까지요? 아직 이번 분기 보름이나 남았잖아요. 왜? 불만 있어? 이래서 여자들이 문제라니까. 까라면 까야지. 이유 알면 이해는 하고? 잔말 말고 내일 점심까지야. 그날 저녁. 뭐라고? 그놈 제정신이야? 미친놈이 따로 없네. 열다섯 살도 차이 나는데 정신이 있대? 임자 있는 여자한테 질척거리는 것도 모자라. 뭐? 내일까지 분기 데이터를 정리하라고? 꼴에 상사라 이거지. 내 가만 안 둬. 가만 안 두면 자기가 어쩔 건데? 괜히 회사 찾아와서 일 크게 만들지 말고. 그래도 자기가 내 편 들어주니까 마음은 좀 풀리네. 이 정도로 마음이 풀리면 안 되지. 잠자는 사자 코털을 건드린 건 그놈이야. 아주 사지를 족쳐주겠어. 바짓가랑이 잡고 사정하는 게 어느 쪽인지 두고 보자고. 자기가 어떡해. 괜히 나 화 풀어준다고 오버하지 마. 기다려봐. 내 여자 건드는 놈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 테니. 아, 네, 형님 저예요. 준호. 잘 지내셨죠? 아, 찾아뵀어야 하는데 죄송해요. 다름이 아니라 의논드릴 일이 있어서요. 여자친구한테 사심 품고 괴롭히는 직장 상사 말인데요. 아, 네네. 삼성물산 기획실 김동현 과장이요. 네네. 부탁드릴게요. 뭐야? 웬 갑자기 전화?
내가 동호회 하나둘이 아니잖아. 탁구, 배드민턴, 등산, 자전거. 인맥 둬서 뭐해? 이럴 때 활용하는 거지. 자기 내가 그냥 놀러 다니는 줄 알지? 아니야. 다 인맥 관리 차원에서 하는 거야. 손 안 대고 코 풀게 해줄게. 자기는 나만 믿고 가만히 있어. 기다려. 일주일 뒤. 와, 어, 진짜 대박. 자기가 우리 회사 사장님이랑 어떻게 아는 사이야? 나 진짜 깜놀했다니까. 사장님이 와서 김동현이 개새끼 이러는데 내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면서 다시 생각해도 심장이 쫄깃해져. 사장님은 정상이라 다행이네. 우리 사장님 어떻게 아는 사이냐니까? 나이 차이도 있고 같은 동문도 아니고 어떻게 사장님이 내막을 자세히 알고 있는데? 산악회에 아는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이랑 고향 선후배 사이래. 우연히 술자리 만들어줘서 술 한잔 했는데 자기네 사장님이 배드민턴에 진심이더라고. 진짜? 아, 맞아. 배드민턴 대회도 나가시고 그랬어. 자기도 배드민턴 꽤 치지 않아? 그치. 이게 또 배드민턴 치는 사람들끼리는 통하는 게 있거든. 나는 B조인데 사장님은 몇 년째 C조이신가 봐. 거기서 이미 게임 끝. C조는 쉽게 돼도 B조는 넘사벽이거든. 언제 주말에 한 게임 하자고 하길래 자연스럽게 결혼할 여자가 회사에서 직장 괴롭힘 당한다고 흘리고 공감먹고. 그리고 그 회사가 바로 내 회사다? 우와, 한편의 드라마가 따로 없네? 진짜 속 시원하다. 오셔서 책상 서류 다 엎고 김동현 그 썩을 놈 지방 물류창고로 발령났어. 나한테 오더니 내 바짓가랑이 잡고서 사정하더라고. 자기가 한 말 다 나 아껴서 그런 거라고. 사장님한테 오해라고 해명 좀 해달라고. 치, 어찌나 웃기던지. 정말 고마워. 뭐가? 내가 말했지? 내 여자 괴롭히면 가만 안 둔다고. 어디 박준호 여자를 괴롭혀? 주제도 모르고. 내 누구든 내 여자 괴롭히면 지구 끝까지 달려가서 복수해준다. 자기야. 감동하긴 일러. 나랑 결혼하면 매일 감동 속에 살게 해줄게. 결혼해줄래? 아이, 이 말이 뭐라고 십 년이나 걸렸네. 늦지 않았지? 당연히 늦지 않았지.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당연히 자기랑 결혼할 거야. 사랑해, 준호씨.
일 년 뒤. 자기 화났어? 아, 미안, 미안. 아, 그래도 어떡해. 명색이 회장인데 모임에 빠지는 것도 한계가 있지. 그래도 우리 한창 신혼인데 어떻게 연애할 때보다 당신 얼굴을 더 못 보냐? 내가 다른 곳 가는 것도 아니고 자기도 모임 나오라고 언제나 환영한다고 말하잖아. 아, 나는 모임 나가기 싫다고. 체력도 안 되고. 다들 또 왜 그렇게 붙임성은 좋은지. 회장 와이프라고 관심 받는 것도 부담이고. 그냥 난 자기랑 단둘이 있고 싶은데. 알지, 그만. 이번 주는 배드민턴 대회 있어서 계속 바쁠 수밖에 없어. 미안. 다음 주는 진달래 필식이라 간만에 등산 일정도 잡혀있고. 내가 어떻게든 이번 달 마지막 주는 비워둘게. 그때까지만 좀 참아줘. 응? 아, 내가 막 다른 데 가는 것도 아니고 운동하고 끝나고 밥 먹는 건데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인맥 관리가 쉬운 것도 아니고. 자기도 알지? 이렇게 관리해야 나중에 부탁할 일 생겨도 안 미안하지. 이해하지? 몰라. 이번 달 말에 무슨 일이 있어도 시간 비우는 거다. 예, 마님. 삼 개월 뒤. 오랜만에 뵙네요. 네, 여전히 혼자만 등산하시네요? <laughs> 네, 제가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고 여자 혼자 등산하는 것도 좀 위험한 것 같아서요. 그렇죠. 요즘 흉흉한 소식도 뉴스에 계속 들리고 저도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매일 뒤에 가네요. 그래도 전 다시 안 나오실 줄 알았어요. 그러려고 했는데 준호 씨가 회장하느라 너무 바쁘고 빠지지 못하니까요. 시간 같이 보내려면 제가 나와야죠. 아, 그러시구나. 찐사랑 아니면 그러기 힘들 텐데 정말 사랑하시나 봐요. 다들 사랑해서 결혼하지 않아요? 아, 지연 씨는 아직 싱글이랬죠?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제 맘 이해하실 거예요. 글쎄요. 이 세상에 사랑이 있을까요? 발정난 암컷과 수컷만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혹시 전 남자친구 때문에 상처가 깊었어요? 네? 전 남자친구요? <laughs> 생각보다 수빈 씨 순진한 거예요? 아니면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제가 지연 씨보다도 나이도 더 많은 걸로 아는데.
음, 나이가 많다고 세상을 다 아는 것도 아니죠. 혹시 그런 개그 못 들으셨어요? 손잡고 등산하는 남녀 뒤에서 여보하면 손잡았던 남녀가 재빠르게 손 놓고 사라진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알아듣게 이야기해봐요. 음, 나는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고단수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저는 지금껏 수빈 씨 속 좋다고 생각했죠. 남편이 딴 년이랑 뒤엉키는 거 다 이해하는 줄 알았네요. 발정난 암컷과 수컷이 바로 여기 이 산악회 사람들 이야기거든요. 특히 수빈 씨가 그렇게 믿고 있는 그 회장, 여기서 저 빼곤 다 잡았을걸요? 뭐, 뭐라고요? 쉿! 소리가 너무 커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보는 건 지금이 아니라 남녀가 한 배에 올라탄 순간이죠. <laughs> 진짜 순진하다니깐. 충격받은 것 같으니 저 먼저 올라갈게요. 삼 일 뒤. 그래서 너 지금 그 산악회에서 만난 그 여자 말 믿고 지금 이렇게 잠복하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떡해. 세상 증오 가득한 눈빛으로 말하는데 더 의심 가는 건 산을 내려와서 준호 씨가 꼬치꼬치 캐묻잖아. 겉돌면서 모임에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고. 혹시 자기 흉보거나 뭐 그러지 않았냐고. 그거야 준호 씨가 너 걱정해서 그런 거지. 정말 딴소리 할까 봐. 보통 모임에 못 어울리면 안 나오는 게 정상 아니야? 야, 계속 나오는 그 여자도 정상은 아니야. 혹시 그 반대 아니야? 몸으로 들이밀면서 준호 씨랑 어떻게 해보려는데 준호 씨가 철통으로 꿈쩍도 안 하니까 너네 부부 어떻게 해보려는 속셈. 아니야, 그런 분위기도 아니었어. 그래서 이렇게 집 앞에서 죽치고 있으면 뭐 달라져? 간만에 보자고 해서 예쁘게 하고 나왔는데 니네 집 주차장에서 쭈그리고 있을 줄 몰랐다. 나도 여기서 계속 있을 건 아니야. 그냥 한 번만 확인하고 믿을 거야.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정말 지연 씨 말이 맞다면 눈에 띄겠지. 그래도 너 변호사잖아. 나 혼자보단 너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야, 머리 숙여. 저거 준호 씨 차 아니야? 뭐라고? 그 옆에 여자는 누구래? 그런데 왜 준호 씨만 집에 들어가지? 어머, 제법 머리 쓴다. 동네 사람들 눈에 안 띄려고 시간차 두고 들어가네. 저봐, 저봐. 아유, 오 분 정도 지나니까 저 여자도 들어가네. 대박. 다른 사람은 몰라도 준호 씨가? 너 이제 어떻게 하니?
잠시 뒤. 너 진짜 들어간다고? 그럼 이 꼴을 또 보라고? 증거! 현장을 덮치는 것처럼 쉬운 게 어딨어. 사람을 얼마나 등신으로 봤으면 내 집에서? 무리하지 마. 꼭 오늘이 날이 아니잖아. 집 비밀번호 누르는 손 떨리는 거 봐. 내가 손 떠는 건 너한테 못 볼 걸 다 보이는 것 같아서 그래. 미안한데 나 혼자는 용기가 없어서 그냥 옆에만 있어줘. 미나. 아, 당신 뭐 오늘 좋은 일 있어? 오늘 정말 끝내준다. 지난번보다 오늘이 더 좋아? 당신도 오늘 더 쫄깃해. 장소가 장소라서 그런가? 안방마님 있는 집에서 하는 스릴 정말 죽인다. 당신이 원하면 언제든지 대시라는 돈 아끼고 스릴 있고 일석이조 아니야? 쉬. 소리가 너무 크다. 그러다 마누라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갑자기 김 빠지게 마누라 소리는 왜 해? 아, 어, 자기야. 아, 아, 저, 수진 씨는 여기 왜? 오랜만에 뵈네요. 얼른 옷이라도 입으시지. 수빈아, 오, 오해야. 팬티 입는 것까진 봐줄게. 내 친구 앞에서 뭐 좋은 꼴이라고. 아, 수, 수빈아, 그게 아니라. 왜? 쪽팔린 건 알아? 바람피다 들킨 것도 모자라 팬티 입다 넘어지니 못 일어나겠냐? 기절한 척 꼴값 떨지 말고 좋은 말 할 때 일어나라. 준호 씨, 일어나봐. 기절한 척하면 나는 뭐가 돼. 준호 씨, 준호 씨? 어, 이게 뭐야? 피? 잠시 뒤. 그러니까 여기 사망한 박준호 씨 부인이 은수빈 씨고, 여기 계신 홍수진 분은 은수빈 씨 친구고, 저기 벌거벗은 최희린 씨가 상간녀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다니까요. 저희는 아무 잘못한 거 없어요. 상간남녀가 엉켜있는 현장을 왔다가 제 발에 제가 걸려 넘어진 거죠. 치, 운이 나빠 넘어지면서 협탁 모서리에 박은 게 저희 탓은 아니잖아요. 정 못 믿으시겠으면 부검하셔도 상관없어요. 부, 부검 안 하셔도 돼요. 지금 하는 말들 다 맞아요. 갑자기 사람들이 들이닥쳐서 준호 씨가 놀라 팬티 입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여기 협탁에 머리를 박고.
근데 수빈 씨, 나 정말 오늘 처음이야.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말은 저한테 하실 거 없는 것 같은데요. 한 번이든 열 번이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결혼한 거 알면서 덤빈 게 문제지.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습니다. 우선 박준호 씨 사망신고 접수됐습니다. 어, 일단 서로 이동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서류상 작업이 필요해서인데요. 저, 최혜린 씨는 옷을 좀 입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 우리나라는 참 좋아요. 상간녀에 대한 예의도 갖추고 말이죠. 경관님, 상간녀에 대한 예의 차리기 전에 배우자 이름 미망인에 대한 예의가 먼저 아닐까요? 그것도 바람난 현장에서 미망인이 되었는데 저에 대한 예의는 하나도 없으시네요. <clears throat> 아주 죄송합니다. 아주 최혜린 씨가 알몸이라 뭐라도 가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김순경, 가서 샤워건이라도 가져와봐. 그날 저녁. 수빈아, 괜찮아? 정말 그놈 시신 인도 거부한 거 후회 안 해? 너 옆에서 봐놓고 그 소리 해? 아니, 그래도. 아니다, 잘했다. 바람핀 현장 목격했는데 장례 치러줄 부인 세상 몇이나 된다고. 그래도 시신 처리 위임서 하나 쓰면 나라에서 처리해주는 게 신기하네. 내 말이. 그 인간 한 일이 뭐 있다고. 핸드폰은 왜 가져오랬어? 폐기 처분하면 되는 거지. 마지막 유품이잖아. 또 누가 알아? 너에게 선물 같은 거 있을지? 치, 꿈 깨. 지금까지 내가 겪은 것만 해도 충분히 막장 드라마니까. 그래서 안 열어볼 거야? 빨리 비밀번호 풀어봐. 자, 비밀번호 풀었어. 됐지? 네가 안 볼 거면 내가 본다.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이제 좀 쉬고 싶다. 어머머, 수빈아, 이거 잘만 하면 대박 되겠는데? 그놈 정말 정글 속에 살았네. 아니면 에로영화 주연 배우인가? 남자 조연은 변하지 않는데 여자는 조연인지 이게 다 몇 명이야? 뭐라고? 여기 봐. 그 짓 하는 동영상이 대체 몇 개인지.
다음 날. 자, 여기 핸드폰 동영상 뒤져서 찾아낸 명단이야. 진짜 짐승도 그런 짐승이 없더라. 내 진짜 많은 경우는 봤어도 서른 명은 진짜. 그래서 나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데? 뭘 어떻게 해. 그놈 없어도 상간녀 소송은 걸 수 있지. 한 명당 최대 받아낼 수 있는 게 삼천만 원이거든? 근데 한두 명도 아니고 서른 명이다. 너 로또 맞은 거야. 앉은 자리에서 구억 그냥 갖는 거라고. 뭐? 진짜 그게 가능해? 발정난 게 죽었는데도? 된다니까. 이 언니 꽤 잘 나가는 변호사인 거 알지? 사실 문자 살펴보면 정황상 더 있는 것 같은데 확실한 인원수만 추린 거야. 소송장도 쫙 뽑아놨으니 보내면 끝이야. 명단 줘봐. 봐서 뭐하게? 아는 사람 있나 보게? 아니, 내가 직접 가게. 뭐? 직접 간다고? 미쳤어? 왜? 내가 직접 가면 법적으로 걸려? 아니, 이제 그런 건 아닌데 뭐하러 네가 진흙 속에 뒹굴어. 가만히 손 놓고 기다려도 되는데. 나 가만히 손 놓고 있을 동안 내 집, 그것도 내 침실에서 그놈이랑 물고 빠느라 즐길 거 다 즐겼을 거 아니야. 쇼타임 끝난 건 알려줘야지. 쇼가 끝난 거 알면 표정 볼만할 거야. 다음 날. 자기야, 미안. 내일부터 연휴라 그런지 마트에 차가 너무 많았어. 자기 퇴근 전에 와서 저녁 차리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 늦었지? 예린 씨, 오랜만이네요. 그날 그렇게 헤어져서 얼마나 아쉬웠는지 몰라요. 어, 어? 저, 당신이 여긴 어떻게... 당신 왔어? 이렇게 많이 장 봤으면 부르지 그랬어. 주차장에서 가지고 오느라 힘들었겠네. 아, 배달시키든지 하지. 당신이 집으로 오라고 했다며. 늦으면 어떡해. 오늘 뭔 날이야? 내가? 집으로? 여기서 이러지 말고 우리 나가서 이야기해요. 왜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덜 창피할 텐데. 왜 이래요? 다 끝난 일이잖아요. 나가요. 나가서 이야기해요. <laughs> 어, 자기야, 저, 우리 잠깐 나갔다 올게. 아, 나 사실 보여줄 거 있어서 왔는데 이건 같이 보고 우리 둘이 나가든지 해요. 보여줄 거요? 보여줄 거라뇨? 영상이라 잠깐만 봐도 뭔 내용인지 알 거예요. 틀게요. 잠깐, 이게 무슨 영상이에요?
저, 저 여잔 당신? <laughs> 아, 아니야, 오해야. 영상 그만 끄지 못해요? 자기야, 나 믿지? 아니라고 하기엔 영상의 얼굴이 너무 정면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너 이리 들어와. 어, 어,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머리 좀 놓고 이야기해. 응? 아, 아, 아! 여기 소송장도 놓고 갈게요. 두 분 대화 끝나면 보세요. 그날 저녁. 정말? 정말 네가 그런 말을 했다고? 그렇다니까. 동영상에는 그렇게 나 들으라고 짜릿하다, 멍청한 여자랑 결혼해 좋겠다 등등 나 등신 만들어 놓고 내가 지 집으로 쳐들어갈 줄 몰랐겠지. 그것도 지 눈앞에서 상간남 죽은 거 봤는데 말이야. 그년 보는 앞에서 남편한테 동영상 틀어주니까 눈알 굴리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리는 거 있지? 야, 요즘 핸드폰 화질 좀 좋아. 얼굴이 정면으로 나오는데 자기 아니래. 오해래. 진짜 남편이랑 애 두고 바람피는 연놈들은 철면 피는 기본이고 변명할 궁리만 하나 봐. 넌 괜찮아? 정말 나머지 스물아홉 명도 다 갈 거야? 그럼 가야지. 그동안 즐겼으면 원금의 이자까지 갚아야지. 조용히 처리하면 불공평하잖아. 한 명 한 명 다 집으로 찾아가서 터뜨릴 거야. 그렇게 스릴 좋아하니까 진짜 스릴이 뭔지 느껴보라 해. 야, 그건 그렇고 너 이제 돈방석에 앉았는데 앞으로 뭐하고 살 거야? 음, 글쎄. 작은 카페라도 해볼까 해. 집에만 있으면 뭐해. 그래, 상간녀 소송 빼고도 예금이랑 집, 사망보험금 등등 정리하면 꽤 된다며. 그냥 작은 건물 하나 사. 가게 한 켠은 너 쓰고 나머지는 임대해. 그래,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그 후 전 시골 변두리의 한 카페를 운영하며 잘 지내고 있답니다. 이 이야기가 벌써 오 년 전의 이야기예요. 다시는 사랑 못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제가 어떤 결혼 생활을 했는지 알면서도 일 년째 제 곁을 맴도는 사람이 있거든요. 저처럼 조용한 성격이라 같이 있으면 편하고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니까 저도 모르게 어느새 많이 의지하고 때론 설레는 감정도 느끼고 있어요. 조심스럽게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는 요즘 정말 행복합니다.